네, 이번 주도 연예계에는 다양한 소식들이 전해졌습니다. 그룹 티아라의 수장이었던 김광수 대표가 과거 멤버 간의 불화를 다시 언급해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개그맨 김병만 씨는 이혼한 전 아내 폭행 혐의로 피소돼 검찰에 송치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한 주간 연예계 소식 YTN 스타 공영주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티아라 이야기 먼저 해보겠는데, 지금 김광수 대표가 당시에 이제 수장이었는데 과거에 그 멤버 간 불화를 다시 꺼내가지고 좀 논란이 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십이 년 만에 다시 소환된 일명 티아라 따돌림 사건입니다. 그룹 티아라는 보피포피, 롤리폴리, 러비더비 등 다수의 히트곡으로 사랑받았죠.
예.
이천구 년 데뷔해서 인기의 절정을 찍을 무렵인 이천십이 년 멤버 중 한 명인 류화영 씨가 팀 내 따돌림 피해를 호소하면서 탈퇴했습니다. 이후 티아라는 심각한 이미지 타격을 입고 활동 정체기를 맞았습니다. 그런데 현 엠비케이 엔터 대표, 당시 티아라 수장이었던 김광수 씨가 최근 한 예능에 출연해 이 사건의 발단이 됐던 일본 공연 이야기를 다시 꺼내며 티아라의 기존 멤버들은 잘못이 없다고 주장한 겁니다.
예. 어.
김 대표는 당시 이 불화가 깊어지자 결국 류화영 씨와 그의 쌍둥이 언니인 효영 씨 자매에게 조건 없이 소속사 계약을 해지해줬다고 밝혔는데요.
네.
그러나 자신의 이러한 결정이 오히려 티아라 따돌림 루머에 불을 지폈다면서 기존 멤버들에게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네, 꽤 오래된 사안이 또 수면 위로 올라왔는데 그 따돌림 사건의 당사자였던 화영 씨, 이를 좀 반박하는 글을 올렸어요.
네. 네, 맞습니다. 화영 씨는 이천십 년 티아라의 새 멤버로 합류했으나 이 사건 이후 이 년 만에 탈퇴를 하고 배우로 전향했습니다.
예.
어, 화영 씨는 김 대표가 최근 방송에서 이렇게 발언한 이후에 자신이 따돌림을 당했던 건 사실이라면서 그의 말을 공식적으로 비-, 반박을 했는데요.
예.
어, 화영 씨는 티아라 시절 내가 따돌림을 당하고도 피해자 코스프레를 했다라는 것은 거짓이라면서 어, 내가 새 멤버인 만큼 기존 멤버들과 오히려 잘 어울리려 노력을 했으나 폭행과 폭언을 당했다고 했습니다.
당시 따돌림을 증명할 수 있는 많은 자료를 갖고 있었으나 김 대표가 기자회견 없이 이 사실을 함구하면 당시 같은 소속사였던 자신의 친언니도 계약 해지를 해준다고 했다는 주장인데요. 고작 스무 살이었던 그때는 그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했는데 결국에는 사과도 받지 못한 채 탈퇴해 지금까지 십이 년을 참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또 화영 씨의 언니인 효영 씨가 이 티아라 멤버 중 한 명에게 협박 문자를 보냈던 것도 당시엔 음. 이슈였는데요. 어, 따돌림 사건이 계속 이렇게 회자가 되자 효영 씨 역시 얼마 전 장문의 글을 통해 동생이 따돌림을 당하고 있어서 내가 참기가 어려웠고 그래서 당시 막내 멤버에게 내가 그런 문자를 보낸 것을 후회하고 있다라는 취지의 입장을 전했습니다.
네, 끝나지 않은 논란에 대해서 또 짚어봤고요. 다음 저희가 살펴볼 내용은 개그맨 김병만 씨가 이혼한 전처로부터 폭행 혐의로 피소를 됐는데 이게 조금 이혼을 한 지 좀 지나서 피소가 됐네요.
네, 그렇습니다. 정글 예능 하면 생각나는 개그맨이죠.
네.
김병만 씨의 전처 A씨가 김병만 씨의 상습 폭행으로 정상적인 결혼 생활을 이어갈 수 없다고 폭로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네.
A씨는 김병만 씨를 상습 폭행 혐의로 고소했는데 이 사건이 지난 칠월 경찰 조사 끝에 어, 검찰에 송치됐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A씨는 이천십 년 삼월부터 이천십구 년 유월까지 김병만 씨에게 폭행을 당했다면서 이십 회에 걸친 진료 기록서 등을 함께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병만 씨는 이천십일 년 일곱 살 연상의 A씨와 혼인신고를 한 후 이듬해 삼월 정식으로 결혼식을 올렸지만 두 사람은 십 년 동안 별거를 하고 이천이십 년 이혼했습니다.
음.
예.
어, A씨에게는 전 남편과의 사이에서 낳은 딸이 하나 있었습니다. 근데 이혼 과정에 대해 A씨는 갑작스럽고 일방적인 통보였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김병만 씨가 별거를 십 년 이렇게 했다라는 것을 말한 것에 대해서 A씨는 어, 딸의 수험 생활 때문에 김병만 씨가 집을 나가 생활한 것이 시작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네.
음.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김병만 씨는 어떤 입장인 거예요?
네, 얼마 전 그 ytn 스타가 김병만 씨의 법률 대리인과 단독 인터뷰를 하면서 김병만 씨의 입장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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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병만 씨 측은 일단 폭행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이미 경찰에서 폭행 혐의 없음으로 결론이 났고 이후 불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가 된 상황이라고 강조했는데요. 특히 A씨가 주장하는 폭행 날짜에 김병만 씨는 해외에 있었다고 반박했습니다. 또 별거에 대해서도 김병만 씨는 이혼을 원했지만 전처가 이혼을 해주지 않아서 소송까지 걸게 됐고 그 과정에서 A씨가 본인에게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폭행 혐의로 자신을 고소한 것이라며 이혼 소송에서도 A씨가 폭행 피해를 주장했지만 결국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 폭행 소송과 별개로 지금 전처가 김병만 씨에게 삼십억 원을 변제할 의무가 있다, 뭐 이런 내용도 전해지는데 이건 어떤 이야기인가요?
네, 이 또한 저희가 단독 취재를 한 내용입니다.
예.
김병만 씨 측에 따르면 이혼 전의 수입은 전처가 전적으로 관리를 했다고 하는데요.
어.
그런데 이혼으로 재산 분할이 이루어지면 A씨가 김병만 씨에게 이자를 포함해 약 이십억 원 정도를 지급해야 한다는 거죠.
음.
여기에 더해 A씨가 김병만 씨 몰래 빼돌린 재산도 이자를 포함하면 십억 원에 이른다는 게 김병만 씨 측의 설명입니다.
예.
다만 이 십억 원에 대해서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승소를 해서 재산 압류를 통해 김병만 씨가 배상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김병만 씨 측은 자신이 삼십억 원에 대한 권리를 포기해야만 이 전처가 딸을 파양해주겠다고 버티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전처도 이에 대한 반박 의견들을 지금 내고 있기 때문에 추이를 조금 더 사-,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다음 소식은 좀 슬픈 소식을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배우 송재림 씨, 어, 얼마 전 좀 갑작스러운 비보가 전해졌습니다.
네, 놀라신 분들 참 많았을 겁니다. 바로 어제가 발인이었습니다.
네.
드라마 해를 품은 달로 이름을 알리고 얼마 전까지 뮤지컬 무대에도 섰던 송재림 씨입니다.
네.
지난 십이일 자택에서 향년 삼십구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는데요. 경찰은 타살 등 범죄 혐의점은 확인되지 않았다고 전했고 고인의 집에서는 유서가 발견됐습니다.
예.
모델 출신이고 이천구 년 영화 여배우들로 데뷔를 했습니다. 어, 이후 인기 드라마들에 많이 출연했는데요. 이후 예능 우리 결혼했어요를 통해 또 화제를 모았습니다. 최근에는 뮤지컬 무대에도 섰습니다. 지난해 와이프, 올해 칠월부터는 베르사유의 장미에 출연했습니다.
예.
음.
사실 너무나 예기치 못한 소식이라서 뭐 팬들뿐만 아니라 방송가도 굉장히 충격에 휩싸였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어, 정말 갑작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동료 배우나 관계자들의 추모 메시지가 이어지는데, 어, 이걸 보는 분들의 마음이 다시 한번 먹먹해졌을 겁니다.
네.
함께 드라마에 출연했던 배우들이죠. 김소은, 정일우, 박하선, 정은표, 또 방송인 안영미, 김민교 씨 등이 애교를, 애, 애도를 표했고
음.
네.
컴백을 앞둔 그룹 트와이스는 그를 추모하기 위해 예정됐던 홍보 일정을 모두 미뤘습니다.
음.
또 어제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있어서인지 이 송재림 씨가 과거 수험생들에게 건넨 조언과 선행이 재조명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송재림 씨는 그해 수능을 보는 수험생들을 위해 수송봉사를 자원했었습니다. 도로 사정 등으로 제시간에 시험장에 가지 못할 것 같은 학생들에게 자신의 차량을 태워주면서 시험장까지 잘 가도록 도와준 건데요. 당시 송재림 씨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 자원봉사 후 찍은 사진을 올리고 수험생들을 향해 이 시험지보다 많은 질문과 답이 있지만 오답도 없는 사회에 나온 걸 축하한다고 적어서 화제를
예.
음.
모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송재림 씨 일본 사생팬에 의해서 괴롭힘을 계속 당했다 이런 소식이 좀 전해지면서 논란이 됐습니다. 이건 어떤 내용인가요?
네, 온라인을 중심으로 송재림 씨의 사생팬이 그를 지속적으로 괴롭혔다는 내용이 빠르게 확산했습니다.
어.
네.
이 사생팬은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송재림 씨와 그의 지인 사진 등을 올리면서 이 개인정보를 유포하고 그를 괴롭혔습니다.
음.
어, 특히 사생팬이 한국인이 아니라 일본 국적이라는 사실도 확인됐는데요. 이후 이 사생팬은 자신의 계정을 모두 삭제했습니다.
음.
네, 오늘은 ytn 스타 공영주 기자와 함께 연예계 소식 짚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